할렐루야. 주님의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합시다. 은혜의 밤 되세요. 한번 인사합시다. 예. 그래요. 오늘 설교 제목은 동상이몽입니다. 여러분, 동상이몽이라는 사자성어 뜻 잘 아실 거예요. 같은 자리에 자면서 다른 꿈을 꾼다. 같은 자리에 있는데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겉으로는 같이 행동하면서 같은 상황 속에서 같은 것을 보고 같은 것을 경험하고 같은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각자 속으로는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같은 자리에 머물면서 다른 꿈을 꾸는 사람들을 대표적으로 이야기해 보라고 한다면 제일 대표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가족이겠죠. 세상 어느 사람들보다도 제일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또 같이 자고 같은 곳에서 있으면서 서로를 위하는 가족들인데도 불구하고 서로 다른 꿈을 꾸는 거예요. 참 희한합니다. 그죠? 가족 중에도 부부관계에서 동상이몽의 모습을 발견할 때에는 참 신기합니다. 야, 몇십 년을 같이 살아도 수십 년을 같이 밥을 먹고 수십 년을 같은 곳에 사는데도 어떻게 다른 생각을 할 수 있을까? 다른 말을 할 수 있을까? 다른 꿈을 꿀 수 있을까? 그런 것들을 보면 야, 참 희한하다. 사람이 같이 산다고 똑같아지는 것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들을 하게 되어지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해요. 수십 년을 같이 살아도 이 사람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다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일어나고 막 하는데도 도통 말을 안 한다고, 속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고 지금 웃고 있는 분들은 지금 제 말에 동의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그죠? 예. 부부 사이가 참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참 많죠. 그죠? 부부의 그 동상이몽에 관해서 제가 재밌는 이야기를 한 가지 해드리면, 아내가 남편에게 나처럼 예쁘고 살림도 잘하는 사람과 함께 사는 것을 사자성어로 하면 뭐게요? 라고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좋은 남편과 함께 아내가 더 어떤 도움이 되어지는 모습으로 함께 사니까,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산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사자성어로 뭐게요? 라고 그렇게 질문을 했대요. 그러니까 아내는 어떤 이야기를 듣고 싶었냐면, 당신같이 좋은 사람과 함께 하니까 금상첨화다. 나 같은 좋은 사람과 당신 같은 또 더 좋은 사람과 함께 하니까 금상첨화다. 그런 이야기를 듣고 싶었던 거예요. 근데 남편이 하는 말이 웃깁니다. 남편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화자찬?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아내가 이야기하는 그 의도를 정확하게 꿰뚫어 보고 자화자찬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내가 그거 말고 다른 말이라고 이야기하니까 이번에 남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대망상? 그러니까 아내가 막 속이 뒤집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내가 이제 마지막으로 힌트를 줄 테니까 좀 맞춰보라고, 첫 글자가 금자라고 이야기하니까 금시초문.
네. <laughs> 남편이 금상첨화라는 말을 몰라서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하기 싫어서 그냥 이 아내의 의도를 정확하게 꿰뚫어보고 자꾸 엉뚱한 대답을 한 거죠. 이제 웃자고 우리가 남편과 부부 사이에서, 아내와 남편 사이에서 그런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지만, 부부 사이에서의 그 동상이몽은 여러분 자주 경험하는 그런 일이기도 하죠. 근데 여러분, 이런 동상이몽이 부부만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언제든지 그런 일들을 경험할 때가 있죠. 분명히 예배 자리에서 같이 있는데, 예배 자리에서 함께 우리가 찬양하고 또 같은 말씀을 듣고 같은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를 하고, 여러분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만 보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 새벽 기도 나오시는 분들은 매일 새벽마다 보고, 수요일 저녁에 오시는 분들, 또 금요일 저녁에 오시는 오늘처럼 여러분들 오시고, 또 주일날에는 여러분 낮 예배도 드리고 오후 예배도 드리고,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같이 합니까? 세상의 다른 어떤 그 공동체보다도 직장을 제외하고는 참 여러분 이렇게 같이 있기가 힘들어요. 하나의 공통된 어떤 우리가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많은 시간들을 함께 한다는 것이 참 세상에서 보기 드문 그런 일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모여서 뭐 합니까? 서로 다른 찬양을 합니까? 아니에요. 똑같은 찬양을 해요. 요즘에 여러분 제가 우리 교회 찬양이 참 너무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이 많이 되거든요. 더 뭐라고 해야 될까? 찬양의 깊이가 더 있어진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청년들이 한 번씩 한 달에 한 번 찬양할 때도 그렇고, 또 오늘 금요일 저녁도 그렇고, 여러분 동의가 되어지십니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즘 찬양이 참 깊이가 더해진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같은 찬양을 분명히 우리가 같은 가사로 부르는 거잖아요, 그죠? 오늘 마지막 곡은 이제 편곡이 되어져 가지고 조금 이제 음이나 박자가 조금 우리가 따라가기 조금 했지만, 그래도 나중에 되니까 계속 반복하니까 저도 제일 처음에는 오늘 왜 또 세 곡하지 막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또 깊이가 있이 또 하나님 앞에 찬양이 되어지더라고요. 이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죠? 어쨌든 그렇게 우리가 같은 찬양을 하고 같은 가사의 고백을 하는데도, 또 기도도 제가 공동의 기도 제목입니다 하면서 똑같은 기도의 내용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똑같은 이 시간에 말씀을 듣는데도 불구하고 희한한 게, 참 신기한 게 뭐냐 하니까 서로 생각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바라보는 게 꿈이 다르더라는 거예요. 분명히 똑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행위를 하고 있는데도 생각이 달라요. 그래서 말씀을 듣고 나서 예배가 마치고 난 이후에 여러 성도님들 만나서 이야기해보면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 어떤 적용점이 다 다른 거예요. 참 신기해요. 여러분, 바울과 우리도 마찬가지지 않겠습니까? 바울과 우리는 시대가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 오늘 성경에 나오는 바울과 같은 상황을 우리가 만약에 경험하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오늘 동상이몽이라고 제목을 정한 것도 그런 거예요. 우리가 부부 사이에도 그렇고 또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서도 그렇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 자주 우리가 접하게 되어진 이 사도 바울, 근데 시대가 다르고 또 이미 천국에 간 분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만약에 그와 똑같은 상황에 처하게 된다면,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것을 경험하게 되어진다면 우리는 과연 바울과 똑같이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동상이몽의 모습이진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목이 동상이몽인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자신의 상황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라고 그렇게 자신의 기쁨을 강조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런 바울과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진다면 우리가 바울과 똑같은 생각을 할 수 있을까? 아니면 다른 생각을 하게 될까? 질문을 우리 스스로에게 하게 되더라고요. 여러분, 바울의 상황이 어떠냐고요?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 빌립보서 1장 앞부분에 보면 바울은 지금 감옥에 투옥됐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마 여러분들이 빌립보서 하면 어떤 배경에서 적혀진지를 알고 계실 거예요. 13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13절입니다. 시작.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아멘. 자, 여기서 나의 매임이라는 말과 시위대라는 이 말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알 수 있냐면 바울이 지금 감옥에, 로마의 감옥에 잡혀있다, 투옥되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빌립보서는 바울이 제1차 로마 투옥 시에 쓴 편지예요. 서신이에요. 그러니까 시위대는 로마의 시위대이고 그 시위대 안에 있는 감옥에 지금 잡혀 있는 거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바울은 그토록 고대하던 그 로마에 결국에는 오게 되어졌어요. 원래는 이제 선교여행을 하면서 복음을 자유롭게 전하는 그 상황 속에서 로마로 오려고 했지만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자꾸 그 바울의 그 어떤 계획을 바꾸셨죠. 그런데 이제 그토록 바라던 그 로마에 오게 되어졌는데 로마에서 죄수의 신분으로 오게 갇히게 되어진 거예요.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떨까? 가만히 한번 좀 생각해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여러분이 바울과 같은 상황이라면 바울처럼 말할 수 있을까요? 똑같은 상황, 똑같은 것을 보고 똑같은 것을 경험하게 되어졌을 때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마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같은 장소, 같은 상황에 처한다면 바울의 고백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아마도 대부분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면서 나는 왜 이리 불행하냐? 나는 그토록 로마로 오고 싶어서 어쨌든 힘들게 힘들게 이렇게 왔는데 나는 왜 이렇게 그렇게 오고 싶었던 이 로마에서 감옥에 갇혀 있는가? 그러면서 후회하고 신세한탄하고 있지 않을까? 여러분, 감옥이라는 그 자체가 주는 이미지가 우리에게 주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우리를 그렇게 만드는 장소이잖아요. 우리 중에 여러분, 만약에 어떠한 일로, 바울과 같은 그런 일이 아니더라도 어떠한 일로 여러분 감옥에 가도 절대 가면 안 되지만 만약에 가면 여러분 누가 거기 속에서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 물론 이제 그 속에서 고뇌하고 고민하며 그렇게 자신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뜻을 바라보면서 이제 그 마음들이 변화되어져 가겠지만 처음에는 그렇게가 힘들 거예요. 두 번째 바울의 상황은 뭐냐? 바울이 감옥에 있는 사이에 전도자들 사이에 투기가 일어나고 분쟁이 일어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투기와 분쟁이 누구 때문이냐니까 바로 바울 때문인 거예요. 바울이 어렵게 복음을 전해가지고 겨우 세운 믿음의 공동체인데 전도자들이 바울을 시기하는 마음으로, 그러니까 바울이 당시에 초대교회에 가졌던 그 영향력, 바울이 초대교회 성도들이 존경했던 그 어떤 영향력, 그 영향력을 시기하고 그들도 그러한 어떤 존경을 받고 싶고 그러한 어떤 모습이 되기 위해서 서로가 분쟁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진 거예요. 그래서 서로가 막 그 어떤 더 어떤 인정받기 위해서 복음을 막 전하고 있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순수하지 못한 어떤 모습으로 바울을 시기하는 모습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는, 더 인정받기 위해서 그런 모습이 되어진 거죠. 여러분, 바울이 어떻게 교회를 세웠습니까? 그는 각 지역의 교회를 세울 때 정말 목숨 걸고 일하였어요. 온갖 박해 속에서 어떨 때는 돌에 맞아 죽을 뻔한 일도 있었고 독사에 물리기도 했고 가는 곳마다 자신을 모함하는 자들로부터 위협을 받았어요. 왜요? 정말 한 영혼 구원하고자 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고 정말 한 영혼 구원하고자 하는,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을 이방인의 선교사로서 세우셨다는, 전도자로서 세우셨다는 것을 알고 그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해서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 위험을 무릅쓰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런 일들 가운데 고난을 당하고 아픔을 겪으면서 그렇게까지 힘들게 복음을 전해서 세운 교회들이고 또 눈물로 낳은 전도자들인데, 그들이 이제는 바울을 시기하면서 서로 투기하고 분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듣게 되어졌을 때 바울의 여러분 마음이 얼마나 여러분 고통스러웠을까? 제가 우리 교회에서 와가지고 뭐 성장반도 하고 성경대학도 하고 교리대학도 막 제자대학 뭐 사역반을 쭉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제자반을 만약에 제가 한 것을 딱 치면 제자반도 하고 사역반도 하고 2년이나 그 시간 동안 저하고 매일 주일 저녁마다 모여가지고 그렇게 서로의 삶을 나누고 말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하고 그렇게 하는 시간들을 가졌는데, 나중에 마치고 나서 딱 들려오는 소문이 안 좋은 소문이면 여러분, 저는 여러분, 저도 예수 그리스도가 제자가 되기 위해서 함께한 시간이지만 함께한 자로서 참 마음이 여러분 힘들어요.
왜 더 나아지지 못할까에 대한 그런 안타까움. 우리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노력했는데, 그리스도의 제자로 서기려고 노력했는데 왜 그렇게 더 나아지지 못할까에 대한 그 안타까움 때문에 참 마음이 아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훈련에 쉴 수가 없죠. 왜냐니까 우리가 여러분 제자훈련 1년, 2년 한다고 완벽해지는 것을 바라보지는 않아요. 어떻게 해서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그 시간을 투자해보고 정말 이 제자훈련이 끝나고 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온전히 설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훈련을 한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그런저런 시행착오들을 경험할 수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시행착오의 모습들이 보여지면 한편으로는 마음이 참 많이 힘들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바울과 같은 이러한 상황, 제가 만약에 바울과 같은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나는 바울처럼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똑같이 바울과 같은 상황이고 똑같은 상황을 경험하고 있다면 저와 바울을 또 놓고 두 사람을 놓고 봤을 때에 동상이몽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어질 것 같아요. 내가 기뻐하고 기뻐하노라가 아니라 아, 내가 힘들고 괴롭다라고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왜 이런 동상이몽이 일어날까? 그 이유가 뭘까? 제가 가만히 생각해보면서 한 가지를 좀 발견하는 것은 뭐냐면, 따라서 해봅시다. 관점의 차이다. 같은 집에 살아도 아내와 남편이 자신들의 상황을 바라보는 그 관점의 차이가 있으니까 서로 다른 생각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똑같으면요, 같은 이야기를 하게 되어질 거예요. 근데 상황을 바라보는 그 관점이 다르니까 수십 년을 살아도 그 관점은 잘 안 바뀌더라고요. 나만이 바라보는, 나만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 관점, 나만이 지금 이 상황을 바라보는 그 관점, 고유의 어떤 그런 관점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관점들이 다 다르다 보니까 동상이몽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바울과 같은 그런 처지에 처했다 하더라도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의 차이가 있으니 바울은 기쁨을 이야기하는데 우리는 기쁨을 이야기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쁨을 이야기한다, 기쁨을 고백한다라고 하기 위해서는 어떤 조건이 만족되어져야 됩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내가 정해놓은 그 기준이 만족되어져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뜻하는 바가 이루어져야 우리는 기뻐하죠.
내가 뜻하는 바가 있고 내가 원하는 바가 있는데 그것이 여러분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여러분 기뻐한다가 아니라 어떤 표현을 합니까? 힘들다. 왜 이럴까? 누군가를 원망하고 또 어떨 때는 정말 심지어 하나님까지 원망하는 그러한 자리까지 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일반적으로 기뻐한다라고 고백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어떤 조건들, 내 뜻이 이루어지는 그 조건이 충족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뜻하는 대로 되어져야 내가 성공했다라고 생각하고 그제서야 기쁨을 이야기할 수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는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나의 뜻을 이루겠다는 그 관점을 가지고 나의 상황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같은 상황에 처하게 되어지면 기쁘다가 아니라 괴롭다가 되어지는 거죠. 여러분, 바울의 상황이 그렇잖아요. 바울은 로마에 와서 본인이 원래 선교 여행을 다녔을 때 그 자유로움을 가지고 막 이리 갔다가 저리 갔다가 사람들도 만나고 복음도 자유롭게 전하고 그곳에서 귀신도 쫓아내고 병자도 고치고 그가 선교 여행을 하면서 했던 그 모습 그대로 로마에 와서 그렇게 활동하기를 원했죠. 그런데 지금 감옥에 갇혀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아주 지극히 제한적으로만 하게 되어졌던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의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내가 원하는 바가 이루어져야 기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그는 실패한 거예요. 왜 그가 그토록 거기에 가고 싶어 했는지, 자신이 그곳에 가고자 했던 목적을 생각하면 충분히 후회될 만한 상황으로 여겨지는 거죠. 내 뜻대로 되지 않으니까. 여러분, 지금 우리는 어때요? 우리의 모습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내가 어떤 상황에서 내 계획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아서, 내 바람대로 되지 않아서 스스로 자책하며 괴롭게 하루하루를 보낼 때도 있잖아요. 자, 코로나19의 시기가 지나갔어요. 이제 조금 더 나아질 줄 알았는데 경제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큰 위기들을 맞닥뜨리고 있습니까? 만약 이러한 우리의 상황을 바울이 똑같이 경험한, 이제 거꾸로 내가 바울의 상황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우리의 상황으로 들어온다면 여러분, 바울은 뭐라고 고백할까요? 여전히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고 고백할 수 있을까요? 제가 오늘 말씀을 봤을 때는 바울은 우리와 같은 상황에 처한다 하더라도 똑같은 고백을 할 것 같아요. 왜냐? 바울이 바라보는 관점은 우리하고 달랐기 때문에. 바울은 이 상황에서 자신의 뜻이 이루어졌는가를 보지 않았어요. 바울은 자신의 뜻이 성취되어졌느냐는 그 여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자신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가를 보았거든요. 관점이 다른 거예요. 바울이 지금 자신이 기쁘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이유는 자신의 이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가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에. 자, 그게 뭡니까? 12절 읽어봅시다. 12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자, 바울은 지금 자신에게 일어난 일로 해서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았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일어난 이 일로 인해서 도리어 복음 전파에 진전이 일어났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때는 야, 이 감옥에 갇혔으니 실패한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바울은 복음 전파에 진전이 일어났대요. 여러분, 바울이 감옥에 갇힌 상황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바울은 여러분 감옥에 갇힘으로써 자신의 뜻을 다 꺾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시위대 안과 그 밖에 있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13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에서 앞에서 제가 표현했던 것처럼 그가 만나는 사람들이 제한적이었지만 그들에게라도 무엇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바울은 자기가 하지 못하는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바라보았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로마의 시민권자로서 그곳에서 로마의 고위 관리들도 만났거든요. 아주 제한적이지만. 그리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거든요. 이 일이 씨앗이 되어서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AD 323년에 기독교가 로마 가운데서 공인되어질 때에 자신의 주변 사람들이 대부분 크리스찬이어서 그 왕이 어쩔 수 없이 공인하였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나올 정도였어요. 바울이 뿌렸던 그 복음의 씨앗, 우리의 관점으로 봤을 땐 그가 감옥에 갇혔고 그의 활동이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실패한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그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최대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에게 생명의 말씀을 전했을 때에 그들이 회심하여 결국에는 여러분 기독교가 로마에 공인되어져 가는 거예요. 이 일이 결국에는 바울이 전한 그 복음으로 인해서 가능해졌다라는 것이죠. 뿐만 아니라 자신을 시기하며 투기와 분쟁함으로 복음을 전한 이들은 바울은 여러분 어떻게 바라봤습니까? 그들이 자신의 뜻대로 하나 되지 못함으로 인해서 고통스러워하거나 힘들어하지 않았어요. 너희들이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만약 바울이 자신의 뜻대로 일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는 사람이었다면 그는 실망하고 좌절했을 거예요. 그러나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18절입니다. 시작. 그러면 무엇이냐? 거칠에도 하나 참으로 하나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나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바울은 기뻐한대요. 왜요? 그들이 그 마음을 가지고 더 열심히 누구를 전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전했기 때문에. 바울은 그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자신을 어떻게 생각하는가, 어떻게 인정하는가, 그걸 보지 않았어요. 바울은 자신을 시기하는 이들로 인하여서 그리스도의 복음이 더 풍성하게 전해지는 것을 보고 그것으로 인하여 기뻐하대요.
결국 바울이 바라보는 것은 자신의 그 이기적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어떻게 이루어지는가에 집중되어져 있었던 거죠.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이 더 풍성해 전해지기를 원했는데 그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바울이 보고 그 힘든 상황에서도 기뻐하고 또한 기뻐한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지금의 우리의 상황 가운데 똑같이 경험한다 하더라도 바울은 바라보는 것이 다른 거예요. 바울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 간다면 지금의 이 상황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똑같이 고백한다라는 것이죠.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상황에서 바울의 고백과 우리의 고백이 동상이몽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도 바울처럼 나의 상황 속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그 모습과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백성이 되기 전에 그 모습과 달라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어제와 오늘 새벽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보면서 어떤 말씀을 봤냐면 염려하지 말라라는 그 말씀을 봤어요. 그리고 투기하는 마음으로부터 자신을 지켜라는 그 말씀을 봤어요. 여러분, 그 말씀 결국에는 뭡니까? 자기 신이 가지고 있는 그 욕심이 채워지기를 바라면서 그것 때문에 염려하고 그것 때문에 투기하고 그것에 매달려서 기뻐하지 못하는 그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들을 다 정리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면서 그 속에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라라는 그런 말씀이었잖아요. 여러분, 오늘 말씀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들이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백성이 되기 전에 나의 욕심을 위해서 달려갔던 그 모든 마음들을 내려놓고 이제는 여러분 내 뜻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그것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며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지금 당장 내 뜻대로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내가 잠시 잠깐의 고난을 경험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여러분 이 속에서조차 기뻐할 수 있는 존재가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되면요, 여러분, 후회하거나 괴로워하거나 좌절하지 않아도 돼요. 왜냐? 하나님은 당신의 전지전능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반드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기 때문입니다. 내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실패하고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여러분 좌절하고 실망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보면 반드시 그 뜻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후회하거나 좌절하거나 실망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 속에서 우리는 누구와 똑같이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이 기쁨이 오늘 이 저녁에 저와 여러분들의 기쁨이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